3월 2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민수기 26장을 함께 읽고 묵상하겠습니다. 염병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의 총수를 그들의 조상의 가문에 따라 조사하되 이스라엘 중에 20세 이상으로 능히 전쟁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하시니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그들에게 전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나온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20세 이상 된 자를 계수하라 하니라.
이스라엘의 장자는 르우벤이라. 르우벤 자손은 하녹에게서 난 하녹 종족과 발루에게서 난 발루 종족과
헤스론에게서 난 헤스론 종족과 갈미에게서 난 갈미 종족이니
이는 르우벤 종족들이라. 계수된 자가 43,730명이었더라.
발루의 아들은 엘리압이요
엘리압의 아들은 르우엘과 다단과 아비람이라. 이 다단과 아비람은 회중 가운데서 부름을 받은 자들이니 고라의 무리에 들어가서 모세와 아론을 거슬러 여호와께 반역할 때에
땅이 그 입을 벌려서 그 무리와 고라를 삼키매 그들이 죽었고 당시에 불이 250명을 삼켜 징표가 되게 하였으나
고라의 아들들은 죽지 아니하였더라.
시므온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느무엘에게서 난 느무엘 종족과 야민에게서 난 야민 종족과 야긴에게서 난 야긴 종족과
세라에게서 난 세라 종족과 사울에게서 난 사울 종족이라.
이는 시므온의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22,200명이었더라.
갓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스본에게서 난 스본 종족과 학기에게서 난 학기 종족과 수니에게서 난 수니 종족과
오스니에게서 난 오스니 종족과 에리에게서 난 에리 종족과
아롯에게서 난 아롯 종족과 아렐리에게서 난 아렐리 종족이라.
이는 갓 자손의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40,500명이었더라.
유다의 아들들은 에르와 오난이라. 이 에르와 오난은 가나안 땅에서 죽었고
유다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셀라에게서 난 셀라 종족과 베레스에게서 난 베레스 종족과 세라에게서 난 세라 종족이며
또 베레스 자손은 이러하니 헤스론에게서 난 헤스론 종족과 하몰에게서 난 하몰 종족이라.
이는 유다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76,500명이었더라.
잇사갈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돌라에게서 난 돌라 종족과 부아에게서 난 부니 종족과
야숩에게서 난 야숩 종족과 시므론에게서 난 시므론 종족이라.
이는 잇사갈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64,300명이었더라.
스불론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세렛에게서 난 세렛 종족과 엘론에게서 난 엘론 종족과 얄르엘에게서 난 얄르엘 종족이라.
이는 스불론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60,500명이었더라.
요셉의 아들들의 종족들은 므낫세와 에브라임이요
므낫세의 자손 중 마길에게서 난 자손은 마길 종족이라. 마길과 길르앗을 낳았고 길르앗에게서 난 자손은 길르앗 종족이라.
길르앗 자손은 이러하니 이에셀에게서 난 이에셀 종족과 헬렉에게서 난 헬렉 종족과
아스리엘에게서 난 아스리엘 종족과 세겜에게서 난 세겜 종족과
스미다에게서 난 스미다 종족과 헤벨에게서 난 헤벨 종족이며
헤벨의 아들 슬로브핫은 아들이 없었고 딸뿐이라. 그 딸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니
이는 므낫세 종족들이라. 계수된 자가 52,700명이었더라.
에브라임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수델라에게서 난 수델라 종족과 베겔에게서 난 베겔 종족과 다한에게서 난 다한 종족이며
수델라 자손은 이러하니 에란에게서 난 에란 종족이라.
이는 에브라임 자손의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32,500명이라. 이상은 그 종족을 따른 요셉 자손이었더라.
베냐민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벨라에게서 난 벨라 종족과 아스벨에게서 난 아스벨 종족과 아히람에게서 난 아히람 종족과
스부밤에게서 난 스부밤 종족과 후밤에게서 난 후밤 종족이며
벨라의 아들들은 아롯과 나아만이라. 아르드에게서 난 아릇 종족과 나아만에게서 난 나아만 종족이 났으니
이는 그들의 종족을 따른 베냐민 집 자손이라. 계수된 자가 45,600명이었더라.
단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라. 수함에게서 난 수함 종족이 났으니 이는 그들의 종족을 따른 단 종족들이라.
수함 모든 종족에 계수된 자가 64,400명이었더라.
아셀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임나에게서 난 임나 종족과 이스위에게서 난 이스위 종족과 브리아에게서 난 브리아 종족이며
브리아의 자손 중 헤벨에게서 난 헤벨 종족과 말기엘에게서 난 말기엘 종족이며
아셀의 딸의 이름은 세라라.
이는 아셀 자손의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53,400명이었더라.
납달리 자손은 그들의 종족대로 이러하니 야셀에게서 난 야셀 종족과 구니에게서 난 구니 종족과
예셀에게서 난 예셀 종족과 실렘에게서 난 실렘 종족이라.
이는 그들의 종족을 따른 납달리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45,400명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의 계수된 자가 60만 7,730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 명수대로 땅을 나눠주어 기업을 삼게 하라.
수가 많은 자에게는 기업을 많이 줄 것이요 수가 적은 자에게는 기업을 적게 줄 것이니 그들이 계수된 수대로 각기 기업을 주되
오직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누어 그들의 조상 지파의 이름을 따라 얻게 할지니라.
그 다소를 막론하고 그들이 기업을 제비 뽑아 나눌지니라.
레위인으로 계수된 자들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게르손에게서 난 게르손 종족과 고핫에게서 난 고핫 종족과 므라리에게서 난 므라리 종족이며
레위 종족들은 이러하니 립니 종족과 헤브론 종족과 말리 종족과 무시 종족과 고라 종족이라. 고핫은 아므람을 낳았으며
아므람의 처의 이름은 요게벳이니 레위의 딸이요 애굽에서 레위에게서 난 자라. 그가 아므람에게서 아론과 모세와 그의 누이 미리암을 낳았고
아론에게서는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낳더니
나답과 아비후는 다른 불을 여호와 앞에 드리다가 죽었더라.
1개월 이상으로 계수된 레위인의 모든 남자는 23,000명이었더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 계수에 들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그들에게 준 기업이 없음이었더라.
이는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계수한 자라. 그들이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계수한 중에는
모세와 제사장 아론이 시내 광야에서 계수한 이스라엘 자손은 한 사람도 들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반드시 광야에서 죽으리라 하셨음이라. 이러므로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한 사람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자, 긴 성경을 읽었습니다. 40년의 광야 역사에 비하면 뭐 그래도 짧은 성경이고요. 이 가족들 한 사람 한 사람 이름이 다 기록되지 않은 게 어쩌면 다행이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진보와 성숙의 책임, 오늘 묵상의 제목이고요. 65절을 요절로 삼습니다. 주님께서 그들이 광야에서 반드시 죽을 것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이다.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를 제외하고는 그들 가운데서 어느 한 사람도 살아남지 못하였다 했습니다. 자, 염병 후에 두 번째 인구조사가 실시됐다 하고 1절이 시작이 되죠. 요단 동편 모압 광야에서 했습니다. 첫 번째 인구조사가 지파별로만 집계된 데 비해서 두 번째는 지파마다 다시 집안별로 집계했다는 게 차이가 있습니다. 2절 보실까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의 머릿수를 세어라. 20살부터 그 위로 이스라엘에서 군대에 나갈 수 있는 이들을 모두 조상의 가문별로 세어라 했습니다. 첫 번째 인구조사 때 보면 20살 이상 남자가 60만 3,550명, 거기에다가 1개월 이상 된 레위 지파 남자가 2만 2천 명 이렇게 나옵니다. 그런데 이번에 보니까 전체 그 이스라엘의 수는 한 18,000여 명가량이 1,800여 명가량이 줄었어요. 60만 1,730명이고요. 반면에 레위인으로 1개월 이상 된 남자는 2만 3천 명, 1,000여 명이 좀 늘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렇듯 지파별 인구수는 엇비슷했지만 내용상의 차이는 컸어요. 우선 세대가 달라졌죠. 64절 보니까 시내 광야에서 등록시켰던 사람은 한 명도 들지 못했다 했습니다. 주님의 말씀대로 그들 모두가 광야에서 죽었기 때문임을 65절이 얘기해 주죠.
쭉 이렇게 지파 내의 가문별로 그 수를 얘기하는 중에 특별하다 싶은 언급이 두어 군데 나옵니다. 하나는 9절인데 루벤 지파 얘기를 하면서 엘리압의 아들은 느우엘과 다단과 아비람이다 했어요. 근데 이 중에 다단과 아비람은 바로 모세와 아론에게 맞서서 반역했던 자들인데 고라의 무리가 반항할 때에 그들 속에 같이 끼었던 자들이죠. 회중의 부름을 받았다 했으니까 회중들이 대표격으로 이 집안을 세워가지고 고라와 손잡게 했던 것 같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진노를 사고 땅이 그 입을 벌려 그랬는데 지진이겠죠. 고라와 함께 그들도 삼킴을 입었습니다. 그 무리가 죽을 때 불이 사람 250명을 살랐는데 그들이 본보기가 된 셈이었죠. 그렇지만 고라, 레위지파에 속한 이 고라의 자손은 죽지 않았다 이렇게 나오고요. 나중에 다시 그 후손들의 이름이 등장하고 시편에도 고라 자손의 시 이렇게 나오는 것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그리고 33절에 보면 므낫세 지파의 한 집안 얘기를 하는데요. 헤벨의 아들 슬로브핫에게는 아들이 없다 이렇게 나오죠. 그에게는 오직 딸들만 있었는데 딸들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다 그랬습니다. 이들은 딸들인데 아들이 없이 죽은 슬로브핫의 유산을 이어받게 되었다 하는 게 이제 27장에 보면 나오죠. 그리고 우리 요절로 삼은 마지막에 나오는 65절이 특별하죠. 출애굽 세대가 광야에서 반드시 죽을 것이라는 말씀이 이루어졌다는 보고가 있는 중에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를 제외하고는 그들 가운데 어느 한 사람도 살아남지 못했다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 인구조사 첫 번째와 두 번째 사이에 일어났던 일들이 이 족보라고 할까요? 계수를 하는 내용 속에도 그 내용이 좀 들어있다. 변화의 모습이 들어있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인구조사를 한 이유는 뭘까요? 특별히 가문별로 했던 이유가 뭘까요? 53절 이하가 답을 줍니다. 땅은 사람 수에 따라서 그들의 유산으로 나누어 주어야 한다. 사람이 많으면 유산을 많이 주어야 하고 사람이 적으면 적게 주어야 한다. 유산은 등록된 사람 수에 따라서 각기 나누어 주어야 한다. 유산으로 받은 땅은 오직 제비를 뽑아 나누어야 하고 그들은 그것을 조상 때부터 내려오는 지파의 이름으로 물려받아야 한다. 각 유산은 56절입니다. 각 유산은 제비를 뽑아 나누어야 한다. 사람 수가 많은 지파들은 큰 땅을, 사람 수가 적은 지파들은 적은 땅을 놓고 추첨해야 한다.
제비를 뽑아서 가졌는데요. 사람 수가 많으면 큰 땅덩어리만 놓고 제비를 뽑았고, 사람 수가 적은 집안들끼리는 작은 땅덩어리를 놓고 제비를 뽑았다. 추첨해서 유산으로 차지했다 하는 겁니다. 나름 공정하게 이 땅에서 그 약속된 땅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유산을 얻게 하려고 여러모로 많은 노력을 기울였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받게 될 새 공동체의 성격을 짧게 정리해 보자면, 남자만 헤아리던 전통적이고 보수적인 경향을 여전히 유지하면서도 33절과 또 27장에서 보는 것처럼 슬로브핫의 딸들에게 아버지의 분기신 토지를 유산으로 상속받을 수 있도록 허락하는 그런 진보성도 갖게 된 공동체가 됐다 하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또한 모세에게서 여호수아로 공동체의 리더십도 평화롭게 계승시킬 만큼 성숙한 면모도 이루게 됐다. 이게 다음 장부터 보게 되죠. 그렇게도 말할 수가 있을 겁니다. 이렇게 정리하고 나니까 진보와 성숙은 이처럼 은혜 받은 공동체가 감당해야 할 역사적 책무이고 또 지켜서 보존해야 할 가치, 보수해야 할 가치이고, 그리고 평화를 위하여서 평화 공동체로 나아가기 위하여서 이루어져야 할 발전의 모습이다. 이렇게도 말할 수가 있겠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지켜야 할 전통과 정신은 보수하는 게 마땅하고, 그러면서도 진보하고 성숙해 가야 하는 것도 멈추지 말아야 하는 게 분명하죠. 그래야 살아있는 거고 그래야 발전하는 거고 이렇게 말할 수가 있을 겁니다. 우린 종종 그런데 이 보수와 진보권으로 편갈라 싸움질을 해왔습니다. 그러다가 극단으로 치우친 이들이 목소리를 키우고 눈에 띄게 나대다 보면 공동체의 건강한 발전보다 상대편과 싸우는 게 정치의 목적인 것처럼 되고, 상대를 모욕 주거나 고립시키거나 망하게 하는 게 선거의 목적이라고 오해하게 하는 그런 사태가 벌어지고 있는 것도 같아요. 아무튼 교회는 건강한 보수와 진보의 가치를 함께 지키면서 성숙해 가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야 우리 자신과 이 나라 공동체의 미래에 보탬이 될 것이고, 또 하나님이 세우신 그런 제사장 직분이라고 할까요? 레위지파 직분도 감당하면서 살 수 있으리라 싶습니다.
레위 지파를 전체 계수한 수에 넣지 않았던 것은 유산 분배의 다툼에 휘말리지 않게 하시려는, 그리고 그들을 향하여서 하나님께서 잘 조정하고 중재하고 또 리더십을 발휘해서 평화로 이끌어가기 위한, 평화 공동체로 이끌어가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과 기획이었다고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그러니 교회가 자칫 이편 저편 하면서 있어야 될 것은 아니고요. 단지 하나님께서 보시는 눈으로 우리 때에, 우리 시대에 어느 길이어야 하는지에 대해서는 우리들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또 선포도 하고 앞장도 서고 행동도 하고 기도도 하고 그러면서 살아야 하리라 싶습니다. 선거가 한 주간 남았잖아요. 어찌 될지 모르지만 교회가 좀 더 힘있는 모습으로 리더십의 역할을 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어떤 면에서 보면 회개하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좀 더 성숙한 공동체의 모습으로 이 나라와 이 사회의 앞날을 위해서 다시 주시는 기회에 잘 쓰임받고 싶다 하는 소망을 키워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또 오늘 저녁부터는 우리가 소금길 사경회를 하지 않습니까? 함께하는 귀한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따라 진보하는 사순절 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제 수요일인 오늘부터 말씀을 따르기 위하여서 말씀을 듣는 소금길 사경회를 여는데 하나님 우리들을 붙들어 주셔서 들을 귀를 열어주시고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공동체가, 이 민족 공동체가 또 선거를, 새 리더십을 위한 선거를 한 주간 남겨놓았습니다. 주님 붙들어 주셔서 어제 오늘 우리가 묵상하게 되는 3.1 운동의 가치와 같은 것들은 잘 지켜가고 그러면서도 진보하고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걸음을 좀 더 밝힐 수 있는 그런 역사적인 선거가 되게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인도해 주시리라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각자 기도하겠습니다.